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은 차량 운전 필수품인 차량용 블랙박스 구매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용 블랙박스는 운전자에게 있어서 필수 장비가 되었습니다. 최근 제 경험을 바탕으로 블랙박스의 갑작스러운 고장은 상당한 불안감을 유발하며 사고 발생 시 상황을 정확하게 기록하지 못해 큰 문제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블랙박스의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블랙박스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주요 성능 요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품질. 블랙박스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기능은 사고 상황을 명확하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상 품질은 블랙박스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VGA부터 4K까지 다양한 해상도를 지원하는 모델이 있지만 저장 공간과 균형을 고려해 HD 또는 Full HD 해상도를 권장합니다. 두 번째, frame rate. Frame rate는 영상의 부드러움을 결정짓고 빠르게 움직이는 사고 상황에서 세부적인 움직임을 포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0프레임 이상의 프레임 레이트를 지원하는 블랙박스를 선택하면 사고 시 순간의 세부 사항을 더욱 명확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채널 수와 화각. 블랙박스의 채널 수는 기록할 수 있는 시야 범위를 결정합니다. 전방만 기록하는 1채널부터 전방과 후방, 심지어 차량 내부까지 기록할 수 있는 다채널 제품까지 다양합니다. 사고 상황을 포괄적으로 기록하기 위해 전방과 후방을 모두 기록할 수 있는 2채널 블랙박스가 가장 일반적으로 추천됩니다. 또한 화각은 너무 좁지 않으면서도 왜곡이 적은 대략 120도에서 140도 사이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랙박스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운전자의 안전을 지키고 사고 발생 시 중요한 증거를 제공하는 필수 장비입니다. 영상 품질, 프레임 레이트, 채널 수와 화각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선택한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최적의 블랙박스를 구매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성비 좋은 블랙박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이나비 블랙박스입니다. 아이나비 블랙박스는 고화질 영상과 쉬운 조작이 장점입니다. ADAS 등 다양한 기능 지원으로 안전한 운전에 도움이 되는 블랙박스로 최대 150시간 녹화가 가능하고 빛이 부족한 저조도 환경에서도 밝고 선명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넥스 블랙박스입니다.
해당 제품은 전후방 모두 30프레임 영상으로 끊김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140도 넓은 광시야각으로 어느 각도에서도 와이드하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3세대 포맷 프리 기능으로 영상 저장 공간을 균일하게 분배하여 안정적으로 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티앤알 블랙박스입니다. 현대티앤알 블랙박스는 전후방 모두 FHD와 30프레임을 지원하며 고화질 영상 녹화가 가능합니다. 손쉬운 환경 설정이 가능하며 ADAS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차 녹화 또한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고 무료 설치기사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바이넌 블랙박스입니다. 바이넌 블랙박스는 12인치 풀 터치 스크린을 자랑하며 4K 울트라 HD 화질로 고화질 촬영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앱 연동으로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고 제어도 가능합니다. 선명한 고화질 영상 촬영을 원한다면 해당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루비스톰 블랙박스입니다. 루비스톰 블랙박스는 전후방 full HD로 ADAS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30프레임의 촬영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의 특징으로 깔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무난한 블랙박스입니다. 자세한 내용과 상품에 대한 정보는 링크 더보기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